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은
안돼 안돼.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다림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한걸음 해주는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기다려 기다려 노래.
실제로 기다릴 수 있느냐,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날을 준비하는 거죠.
배불러. 엄마 배불러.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할 때 그냥 뭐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날이, 그날이 다가올수록 점점 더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같이 살 집도 준비하고 가구도 준비하고 살림살이 다 준비하고 그러고 나서 결혼식을 맞이하게 되죠. 오매불망 그날을 기다리다 그날이 딱 임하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거기에는 관심도 없는데 그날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날 망하는 거죠. 뭐. 아무것도 안 돼, 뭐 뒤죽박죽 되는 거죠. 정말로 우리가 세계복음화하기 원한다면요. 정말로 우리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원한다면요. 한 영혼을 나에게 붙여주셨을 때 그 영혼을, 불신자의 상태인 그 영혼을 한 지역을 책임질 수 있는 제자, 한 지역의 지교회를 감당할 만큼의 제자로 만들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그 준비를 실질적으로 하고 있어야 되겠죠.
뭐.
근데 우리는 사실은 세계복음화를 하길 원한다고 하면서도 실질적인 그런 준비가 안 되고 있으면서 우리는 하, 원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다림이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에요. 기다림이 정말 그 사람이 정말 무엇을 믿고 무엇을 정말 바라고 있는가가 나오는 바로미터 같은 시간인 것입니다.
나
정말 육신적인 것을 위해서만 우리가 매일 준비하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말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보다는 내일이 잘 되길 원하고 있을 거예요. 정말 우리가 훈련받는 이유가 뭐가, 뭐가 되겠습니까? 정말 나 자신이 살기 위한 훈련으로 지금 우리가 계속 받고 있는 정도 수준인데, 정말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원하고 한 사람을 다락방에 열려졌을 때 그 사람을 정말 양육하고 싶은 마음으로 훈련을 우리가 지금 받을 수 있, 있어야 되겠죠. 진짜로 기다린다면, 진짜로 우리가 믿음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세계복음화할 제자로 나를 부르셨고 나를 세계복음화할 제자로 만드실 거를 정말 믿는다면은 우리의 기다림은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에, 그 기다림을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언제까지 기다릴 수 있느냐가 또 믿음의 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 함께하심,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누리면서 그 역사하실 그날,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를 낳는 그날을 우리가 기다리잖아요. 아기가 딱 뱃속에 생명이 시작돼서부터 자라나서 태어나는 그날까지 우리가 기다리잖아요. 기다리는데 우리가 아무 관심 없이 기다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잖아요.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이가 먹고 입고 살 거를 다 준비해놓고 그날을 맞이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새 생명을 붙여줬을 때 이 새 생명을 어떻게 보살피고 양육하고 내가 돕고 어떻게 희생할까를 각오하고 준비하는 그 기다림의 시간이 정말 실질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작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기다림이 정말 될 수 있다면, 기다림이 믿음이고 기다림이 영적인 상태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바꿀 걸 내가 정말 믿는다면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또 내가 살아갈까를 준비할 수 있겠죠. 지금 당장 뭔가 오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믿음이 왔다면요. 믿음이 정말 있다면요. 그래서 믿음이 우리에게 온다면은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받은 것이죠. 이 믿음이 그냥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사실적인 믿음이라면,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몇 날 몇, 며칠 몇 시에 만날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날을 기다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들이 나에게 사실로 믿어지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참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런 사실적인 믿음이 없었으니 이 기다림이 안 되는, 기다림이 되느냐 안 되느냐 여기에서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이 기다림의, 기다림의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제목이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제목입니다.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직 출발도 하기 전인데, 그리고 아직 모세가 다 하기도 전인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지도 않았고 앞, 앞으로도 모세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기도 하고 좀 다르게 하기도 해가지고 가나안 땅 결국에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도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이 하지만은 그 사람을 붙잡고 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막 이렇게 먼저 말씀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이기 때문에 과정 가운데 불신앙도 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도 할 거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을 완, 이, 이것을 모세도 완, 완전하게 행하지 못했죠. 근데 이것을 완전하게 행하신 분이 누굽니까? 제이의 모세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명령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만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모세는 우리가 지난주에 봤지만 좋은 가문 사람이 아니었어요. 레위 가문에서 레위 여자가 레위 남자를 만나서 결혼해, 결혼해서 아들이 낳, 낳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레위 가문이라 그러면 제사장 가문이라서 아주 좋은 가문이라고 생각했잖아요.
내 집에 있는 거
근데요, 성경은 절대 그런 법이 없어요. 좋은 사람, 높은 사람, 이런 사람 선택해서 쓰시지를 거의 않아요. 어, 거의 낮은 자, 없는 자. 레위 가문은 사실은 이, 이, 이 당시에는 유대, 뭐 유대인 중에 제사장이 어디 있었습니까? 아주 그냥 노예들이죠, 다들. 근데 그 중에서도 저주받아서
여덟 동무 집에 있다.
자기 동생 디나가
나도 있는데.
강간당했다고 그 민족을 아주 할례를 행하게 해가지고 저를, 전도와 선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가가지고 다 죽여버리잖아요.
근데 잃어버렸어.
그래서 야곱이 이 시므온과 레위를 아주 저주하잖아요. 아버지가 좀 축복 좀 하고 가면 좋을 텐데 죽기 바로 직전에 그냥 자식을 이렇게 저주를 해버리잖아요. 근데 그 저주대로 이 가문이 갔다면은 이 가문은 쓰임받지 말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저주받은 가문에 이 모세를 사용하셔서 구원자로 사용하시는 거였죠. 얼마나 놀랍습니까? 예수님의 족보에도 보면은 여자 다섯 명이 나와요. 남자, 남자 이름에는 들어갈 수 없는 그 족보에 여자 이름 다섯 명이 딱 들어간단 말입니다.
나
근데 정말 재밌는 거는 세상적인 윤리와 도덕의 기준으로 보면은 그 여자들은 돌 맞아야 되는 여자들이거든요.
말도 없어.
기생 라합. 기생입니다, 여러분. 몸 파는 여자예요.
그런데 왜
그런 여자가 예수님의 족보에 딱 들어가 있어요. 일부러 쓰세요, 그걸 또. 여자는 별로 기-, 여, 여자는 아예 기록도 안 되는 그런 이, 유대인들의 족보 아닙니까? 근데 거기다 여자 다섯 명 이름을 써놨는데 기생 라합, 우리아의 아내, 꼭 우리아의 아내라고 꼭 써. <laughs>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미,
솔로, 예, 다윗 왕이 부정한 마음이 들어가가지고 그 의로운 다윗 왕이 그러게 말이에요.
미, 뿅.
성공하고 나니까 왕이 되고 태평성대가 되고 승리하는 전쟁 가운데 있다 보니까 마음이 교만해가지고 그 여자를 취했는데 그 여자가 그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갑니다. 왜, 왜 굳이 그 여자를 넣었을까요? 첫, 첫, 첫 부인도 있는데.
마법으로 해서 게임
그리고 시아버지랑 관계에서 후대를 낳은 다말.
근데 머리는 아니야. 그런데 힘으로 해서 저 데이터
한 명은 생각이 안 나네요.
힘이 없는
그리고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 수처녀인데 애기를 가졌어요.
머리가
유대인 사회에서는 돌로 쳐 죽여야 되는 여자예요.
그래서 네.
예수님의 족보 다섯 명이 들어가 있는 여자가 전부 다 세상적인 윤리와 도덕에 의해서 보면 다 저주받고 죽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복음에 딱 붙잡히니까 예수님 구원자의 축복을 받는 거였죠. 구원의 그 가문에 딱 들어가는 거였죠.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의 선조들 다 조사해 보세요. 다 귀신 섬기던 사람들 아닙니까? 백 퍼센트 다 귀신 섬기던 사람들이에요. 아무것도 안 믿고 있었어도 다 귀신입니다. 나를 믿는 게 자, 가장 귀신이에요. 제일 무서운 귀신이죠. 나를 믿는 것 같지만 내가 아니라 내, 나를 붙잡고 있는 사탄을 믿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있으니까. 그런 우리들을 부르셔서 구원의 계획 속으로 구원할 자로, 세계 복음화할 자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 감사와 감격이 날마다 회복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데 일곱 번씩이나 하나님의 이 명령에 부정을 합니다. 오늘 또 마지막에 부정, 마지막 거부가 또 나오죠. 지금 다섯 번도 아니고 여섯 번도 아니고 일곱 번이나, 그러니까 일곱 번이란 완전수를 또 넣으시는 건데 모세는 안 된다 이거예요. 모세 생각, 모세 생각에는 자기는 절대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붙잡으니까 된다, 되는, 되는 걸 어떡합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걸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선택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창세전에 영세전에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작정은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흔들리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완전하고 완벽하고 완성이 이미 된 것이죠. 우리를 볼 때는 우리가 구원을 완성해 가야 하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우리는 완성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게 맞죠. 그러나 살아가는 동안 완성되어지는 자세가 되어야 되겠죠. 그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구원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탈락되는 사람들은 그럼 뭐냐? 처음부터 선택 안 하신 것일 수가 있겠죠. 정말 선택했다면 언젠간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다 망해서 돌아오든 뭐 어떻게 돼서 돌아오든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또 이, 이 모세를 차자를 사용하셨죠. 성경에서는 계속 차자를 사용하십니다. 낮은 자, 약한 자를 사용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한다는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낮은 자의 모습입니까? 없는 자의 모습입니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진 거예요. 잘나고 힘있고 이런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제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였죠. 팔십 세 노인 됐을 때 모세를 부르시는 거였죠. 사십 세 때, 사십 세까지 왕궁에 있을 때 좀 잘 나갈 때
이상하네.
자기 힘으로 뭔가 좀 군대도 동원할 수 있고 좀 엘리트들도 동원할 수 있고 자기 인맥 좀 동원할 수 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구원하게 했으면은 얼마나 좀 힘이 나겠습니까?
약을 먹고 난
할만하겠, 할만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누명을 써가지고, 누명도 아니고, 누명이 아니죠.
약을 먹고
사실이죠. 애굽, 애굽의 관료를 한 명 죽였다가 도망자 신세가 돼가지고 사십 년 동안이나, 그것도 사십 년.
너가 이걸
왜 꼭 사십 년을 기다리시냐 말이죠. 힘 다 빠졌을 때. 사십 년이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이제 우리가 사십 년 산 분들이 조금 많은 우리 교회인데 <laughs> 사십 년을 그 양치기나 하고 있는 이 엘리트인 이 모세, 왕자였던 이 모세, 이 모세를 팔십 대에 부르신 거예요.
엄마 이 부 예배 때 뭐 보여준다고 했잖아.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나님의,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아빠 핸드폰으로 사진.
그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 손에 붙잡힌 바 되면 되는 것입니다.
아빠가 아빠 핸드폰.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진행하시고 인도하시는데 무능하고 불신하는 모세를 바로에게 신과 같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심심해서 혼자
바로에게 신과 같이 되게 하겠다. 그리고 내 형, 내 형 아론을 대언자로 붙여주, 붙여주셨죠.
아빠가
예, 이게 저와 여러분이 응답받을 내용이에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고 그 사람이 흑암 가운데서 저주와 절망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잖아요. 우리는 그냥 다른 모든 사람에게 전했던 복음인데 그 복음을 받고 인생을 새롭게 산 그 사람에게 저, 저와 여러분들은 마치 하나님처럼 보이는 거라니까요. 이게 전도자의 축복이죠. 나는 그냥 모든 사람에게 전해주듯이 복음을 전했을 뿐이에요. 근데 선택한 하나님의 사람이 딱 만나지니까 이 사람이 나를 신과 같이 막 하나님 다음으로 섬겨주는 거죠. 이게 전도자의 축복이죠. 내가 주는 복음도 아니고 내가 한 복음도 아닌데 그냥 이 복음을 전달해 줬을 뿐인데 이 복음 받은 자는 나를 통해서 인생의 전환, 인생의 구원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이 복음 때문에 구원 얻은 한 사람만 있어도, 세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 인생 성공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 인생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인생이 되겠습니까? 그 한 사람을 기다리는 그 설레이는 기다림으로 이번 한 주간을 정말 준비하면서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기다림 속에 우리가 현장을 자꾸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이 그날일까 하는 설레임으로.
그러니까 현장이 부담이 아니라 현장이 가슴 뛰는 필드가 되는 거죠. 나에게 연락 온 그 친구가 내가 준비가 안, 안 하고 있고 기다림 속에 기도를 하, 기도를 했다 하고 하더라도 실질적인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뭔가 연락이 오면은 별로 안 떨릴 겁니다. 근데 정말 그 사람을 놓고서 기도하면서 실질적이고 사실적인 준비가 되어지는데 나에게 연락이 딱 왔다. 그럼 혹시 하나님이 역사하실 시간표인가? 하고 가슴이 막 두근두근 거리겠죠. 그럼 가서 확인하는 거예요. 정말 그 기다림이 된 사람이 가서 확인했을 때 안 되, 안 되면은 낙심할까요? 별로 낙심 안 될 거예요. 왜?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 시간표, 하나님이 아직 아닌 거니까. 근데 그런 실질적인 준비가 안 되고 그냥 동기로 계속 붙잡고 있다가 만났는데 안 되면 우리는 낙심하잖아요. 실질적인 준비가 안 되니까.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고 자꾸 눈에 보이는 것만 기다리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기에 우리가 가슴이, 가슴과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되는데 자꾸 어떤 눈에 보이는 응답과 결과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응답과 결과가 안 오면은 자꾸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자꾸 의기소침해지는 거예요. 참된 기다림이 된다면은 낙심하지 않을 수 있겠죠. 왜? 오늘 하나님이 아닐, 오늘 하나님이 안 한 것일, 안 한 것일 뿐이니까. 정말로 저 여러분에게 사실적인 기다림이 되어지길 바라고요. 그래서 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네 형 아론에게 언약을 말하고 언약을 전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자꾸 전달하는 거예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말하고 말하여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그냥 말을 하는데 내가 받은 복음에 대해서 그냥 말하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 내가 받은 복음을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려고 하니까 조금 어렵지, 가서 그냥 내가 받은 복음을 설명하는 거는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말하고 말하는데 정말 준비한, 준비된 영혼을 만나면 그 영혼에게 인생의 전환점이 일어나는 것이죠. 언약을 전달하는 일, 사명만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인가 하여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이 그 영혼에게 있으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계획이, 계획 속에 우리가 있어야 돼요. 자꾸 그 영혼이 변할 거를 기대하면은 우리 낙심하게 되겠죠. 실망하게 되겠죠. 근데 하나님의 계획, 계획에 우리의 초점이 있다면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그때까지 갈 수 있겠죠. 그래서 말, 하나님의 언약을 그냥 전달하는데 그 땅에서 내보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을 전달하는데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가서 복음을 그냥 말하는데 애굽 땅에 갇혀있던 그 영혼이 하나님 만나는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힘줘서 말할 것도 없어요. 주신 언약 그냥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애써서 말할 필요도 없어요. 정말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기다리면 덤덤하게 가서 말하는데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죠. 그러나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현장에서 완악한 영혼들 만날 때 내가, 우리는 자꾸 나 중심이라서 내가 뭔가를 잘못했나 이렇게 자꾸 되죠. 완악한 인간들 만날 때 의기소침해지고 막 괴로워지죠. <laughs> 제가 그래요. 제가 딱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완악하게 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의 초점이 맞춰져 있길 바랍니다. 완악해 하는 그 사람에게 자꾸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자꾸 쓰여가지고 그렇게 막 완악한 사람 만나면은 힘들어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데 또 그렇게 완악한 사람들이 오히려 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그래서 그렇게 완악하게 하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기 위한 시간표인 거예요. 그렇게 완악하게 하셔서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다. 애굽 왕을 완악하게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증거를 보여주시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 이 애굽 왕은 구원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이 애굽 왕은 그냥 도구일 뿐인 거 있죠. 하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 기적과 재앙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이죠. 이 구원 못 받은 이 애굽 왕 같은 이 사탄에게 잡힌 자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근데 그렇게 많이 행해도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정도 되면 좀 들어야 되는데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강한 손인 장자를, 장자를 죽이는 어린 양이 죽는 그 시간표에 이스라엘 자손이 나오게 되는데, 이스라엘 자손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좀 보십시오. 사백 년 동안 노예되어 있던 이 사람들을 내 군대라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네. 하나님은 참, 하나님의 방법은 참 우리의 생각과는 너무나 다르죠. 우리는 정예 부대를 끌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노예를 끌고 가시고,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이 오합지졸 겁쟁이들만 모아놓은 그 사람들 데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는 우리가 뭐 하겠냐, 내가 뭘 하냐, 왜 나 같은 자를 이때 나를 부르셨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는 내 군대, 내 백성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보시는 하나님을 기다리시는 거예요. 안 되고 연약한 나를 보면서 자꾸 낙심하는 그런 기다림이 아니라 나를 붙잡으시고 나를 통해서 하실 그 하나님에 대한 설레임, 이거를, 이거에 대한 실질적인 기다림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보고 있어, 얘들아.
그래서 그 큰 심판으로 인해서 장자를 죽이는 그 심판을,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것이다. 그러니까 강한 자를 결박하고 강한 손으로 그 강한 자를 집안, 집안, 그 집안의 세간을 늑탈하기 위해서 강한 자를 결박한 후에야 나올 수 있다고 하셨는데 애굽, 애굽의 그 강한 자들, 장자가 죽었다는 것은 곧 자신이 죽은 것 아니겠습니까?
계속 찾았어.
장자를 다 치는 그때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른 거 누른 거 아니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이루시는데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가 있어요. 어떤 때냐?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야, 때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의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증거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가 바로 그럴 때입니다. 하나님의 증, 하나님의 역사가 모든 사람에게 증거될 수 있는 그때,
누가 가?
애굽 사람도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인 줄 알게 되는 그때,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너희가 이전 말씀에서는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오 절 말씀에서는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불신자들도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냥 무당들이 다 알잖아요. 하나님이 가장 큰 신이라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말씀에 여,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예, 서론에서 먼저 말씀드렸지만은 이미 한 것으로 간주해, 간주해 버리시는 거 있죠. 명령하신 대로 다 못 행할 것이지만은 내가 그들을 끌고 내 명령을 다 성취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자기 의지죠.
응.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입니까? 바로를 완악하게 하셨듯이 모세의 마음과 이 백성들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바꾸실 것입니까? 그리고 여러분, 모세, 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의 마음을 굳이 완악하게 한 게 아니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주지 않은 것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딱 단절시킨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두신 거예요. 제가 그걸 이번에 오십 분 동안 경험한 거 아닙니까? 오십 분이 아니라 그 후에도 일어났죠. 내 마음에 은혜가 안 오는 거예요. 은혜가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 절망의 상태. 도저히 내 힘으로 내 마음이 바뀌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마음이 여러분 겁니까? 내 마음대로 컨트롤 안 되던데요. 내 이성과 내 생각으로 컨트롤 안 되던데요. 알면서도 안 되던데요. 내가 잘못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안 되던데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내 마음을 꺾고 하나님께 순복할 수 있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안 주시면은 모든 인간들은 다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딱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랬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임을 알고 죽어야 죽고 다시 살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알고.